안녕하세요. 한국공익실천협의회 김화경 목사입니다. 합동교단 개혁주의 실종됐고 법과 원칙 완전히 무너져서 정말 혼수 상태가 빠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들 뒤에 앉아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뭐 이런 얘기들을 해요. 그러나 실질적으로 아니요 이렇게 하는 그러한 그 직분자들이 가만히 있는 것에 대해서 제가 너무 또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 말씀 들어가기에 앞서서 혹시 총신 104회 하용근 목사 이걸 보든가 또 아시는 분들은 전화번호가 바뀌었어요. 010-7703-3927 김하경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합동교단은 개혁주의 실종된 그 연례가 뭔지 압니까? 108회 총회 결의를 해줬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이행 안 해도 그대로 유야무야 넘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에서 함경노회는 108회 총회 결의를 무시했어요. 그렇다면은 천서중지시키고 행정중지 시켜야 돼요. 서기 김한웅 목사님 뭐 하는 거야? 김한웅 목사. 김하경의 표현대로 하면은 고생 많이 했지만은 미꾸라지 대가리에 참기름 바른 듯이 뺀질뺀질 그렇게 하는 것 아니냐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총무 또 전승덕 목사님 나름대로 수고 많이 했잖아. 그러나 명명백백 총회 결의 어긴 것에 대해서 같은 임원회에서 서기 주최하에 천서중지시키고 행정중지도 시켜야 돼. 예? 박영구 총무님 수고하는 것 중상머리와 음에 들으면서 수고하는 것 아닌데 아닌 건 아니라고 해줘야 됩니다. 어디까지 떨어질 거야? 어? 맨날 그래 두리뭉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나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기독신문 8월 20일자 보니까 부총회장 후보 이렇게 광고가 나왔어요. 장봉생 목사 뭐 준비된 미래 성숙한 정책 진정한 부흥을 위해 그러는데 진정한 부흥이 뭐야? 어? 하나님의 일이 뭐야? 부흥이 뭐야? 요한복음 6장 29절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야. 정말 예수바로 믿는 이 중심이 있다면은 율법이 아니야. 전적 부패 전적 타락 다 못 지켜. 죄밖에 안 지는데 공적으로 아닌 것 아니라고 확실하게 그거 해야 되는 거야. 총회 결의도 못 지키는 걸 왜 천서중지를 왜 안 시켜? 제가 지난번 유튜브 때 그랬죠.
우리 합동교단 시원찮은 이상한 노래들 3개월 6개월 1년도 아니야. 그냥 안수받은 사람들 뒷구녕으로 돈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난 모르겠어. 노예 가입시켜 받아줬잖아. 그리고 총회 올리고 노예에서 뭐야 다 허수당해. 21당에도 안 돼. 그리고 또 뭐야 노회장 했다가 서기했다가 서기했다가 노회장도 몇 년씩 또 끌고 나가고 재정보고가 없고 이런 거 이제 명명백백한 잘못한 거 아닌 건 아니라고 그래야 돼. 세상만에 이런 거 있잖아요. 고름 놔둔다고 살 안 된다고. 잘못했을 때 그거 과감하게 도려내야 되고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교육감 해야 돼. 누가 잘못하면은 거기다가 바로 잡아주지는 못할 망정 왜 동조하고 함께하고 그러니까 범죄 집단 전락됐잖아. 맺혀진 열매가 인사가 만사입니다. 총회 임원에 나오는 사람들 응? 잘못된 거 당연히 아니요 해야 되고 우리 함경노회 이거 천서중지시키고 저 행정중지 시켜야 됩니다. 모두가 다 반면교사 삼고 이제 지금부터 여기부터 우리 하나하나 바로잡아 가자고요. 정말 다 부족하지만 이건 뭐 영적으로 육적으로 쓰레기장이 됐습니다. 합동교단 정말 창피합니다. 부끄럽습니다. 지금부터 바르게 가자고 이렇게 또 제가 간곡히 호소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오정호 총회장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한다고 그랬죠. 총무서기 그 안타까운 맘 알아요. 총회장이 그런데 뭐 그냥 별 중상머리야 음매 닫고 고생만 하고 있는 건 아는데 이건 드러났잖아. 그래서 내가 얘기를 하잖아요. 함경노회 총회 결의 어겼어. 보내라고 하면 보내지 왜 안 보내? 어? 편지를 서경노회를 보내고 그 총회 결의해주고 안 했잖아. 그러니까 천서중지 행정중지 시키고 전승덕 목사 이거 하나 못하면서 무슨 총회 일을 한다고 그래. 충분히 그 어려운 입장 아는데 총회장 모시고 어려운 입장 아는데 서기 김한욱 목사랑 해서 천서중지 행정중지 시키고 모두가 다에게 경종을 울리고 반면교사 삼을 수 있도록 특별히 뭐 우리 다 알잖아요. 허수당해 해가지고 그게 개혁주의냐 개판주의 사기꾼들이지. 솔직 정직해야 돼. 정직 진리 안에 거하고 정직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입술에 불의가 없게 하고 그랬을 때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거짓말, 사단에게 붙잡힌 자의 열매는 거짓말이야. 아시죠? 아닌 거는 율법이 아니야? 당연히 아니라고 하고 지금부터 여기부터 우리 잘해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곡히 호소를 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김화경 목사의 영혼의 절규 작은 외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